아, 주머니에 있는 거 좋다. 흔들어 옮겨야겠다. 자, 천천히. 알지?
네. 캄 다운하고.
<laughs> 어, 뭐 대단한 거 하는 거 같다, 그치?
음.
<laughs> 네, 안녕하세요. 뭔가 저희가 이렇게 격식 있는 뭔가 분위기지만 전혀 그런 설정을 갖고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아무튼 저는 신주협이라고 합니다. 혹시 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그쵸. 음, 소개 한 번만 하겠습니다.
아, 네.
네. <laughs> 아, 저는 이제 주협 배우랑은 이제 어릴 때 입시, 또 이제 연기를 전공해서 이제 그때 인연이 되어서 지금까지 뭐 강하게 연대를 인연을 갖고 이제 지내고 있는, 지금은 현재 라이카 시네마라는 예술영화 전용관에서 매니저로 근무 중인 신일훈이라고 합니다.
<laughs> 음, 맞아요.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 영상이 뭔지 궁금하실 거예요, 그렇죠? 제가 어, 제 옆에 있는 신일훈 매니저님을 통해서 좀 다양한 영화를 보는 즐거움에 대해서 어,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 그 영화에 대해서도 이제 이룬 매니저님이랑 계속 얘기를 하면서 영화 이야기를 하는 게 너무 이렇게 우리 둘만 하거나 카톡이나 메시지로 끝나는 게 좀 아쉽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걸 뭔가 영상을 찍어서 좀 같이 나누면 좋지 않을까?
어,
라는 생각에 이제 저는 이룬 매니저님한테 제안을 드렸던 건데, 아, 너무 감사하게도 오케이를 해주셔서 지금 이렇게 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네.
혹시 제가 제안을 드렸을 때 혹시 어떤 생각이나 이런 게 있으셨나요?
아, 우선 뭐 일단은 저는 이제 모든, 물론 지인이어서가 아니라 모든 찾아와 주시는 관객분들한테 모두 감사하다는 마음을 갖고 있는데, 뭐 특히 이제 또 영화를 보고 이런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게 된다는 게 되게 의미 있는 일이잖아요. 그냥 저희끼리 그냥 영화 보고 아 이거 너무 좋았다, 근데 아 이거 진짜 사람들이 좀 많이 봤으면 좋겠는데 이런 마음도 되게 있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알리게 되는데 감사하다는 마음으로 참여하게 돼서 저도 좀 좋은 이야기 많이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네.
네.
라이카 시네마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우선 저희 라이카 시네마라는 예술영화 전용관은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이제 코로나와 함께, 함께 개관을 해서 지금 한 약 이 년 넘어가게 이제 거의 삼 년 가까이 운영이 되어지고 있고요. 복합문화공간 스페이스독이라는 건물에 들어와 있고, 이제 이 건물 안에 이제 되게 다양한 뭐 영화 제작사, 아이피 개발사, 이십일 스튜디오, 뭐 이제 뭐 출판사도 있고요. 그래서 다양한 회사들과 예술영화 전용관, 그리고 뭐 이 층에는 지금은 현재 궤도연이라는 카페로 운영이 되다가 지금은 현재 대관을 해서 공간 사업으로 진행하고 있는 공간이어서, 이 복합문화 공간에서 이 모든 콘텐츠들이 유기적으로 흐르는 거기에 이제 베이스가 되는 건 이제 예술 영화로 해서 라이카 시네마를 지금 이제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네.
공간이 진짜 너무 예뻐요.
아, 감사합니다.
제가 처음에도 와서 얘기했지만 기존에 알고 있었던 영화관하고 너무 다른 이 건물 자체도 굉장히 예쁘거든요.
음.
건물에 영화를 보러 들어오면 아, 정말 내가 오늘 영화 한 편을 보러 온 게 되게 값진 순간이구나 라는 걸 함께 뭔가 느끼면서 들어오는 공간이랄까?
음, 어, 연희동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문화를 향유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이제 건축을 시작을 하셨고, 영화 관람을 하기에 되게 최적화되어 있는.
연희동 분들 굉장히 부럽네요. 제 개인적인 어, 마음.
이사 오세요.
<laughs> 아, 궁금한 거. 그럼 라이카 시네마에서는 어떤 색깔의 영화들을 주로 틀죠?
어, 색깔이라고 한다면 사실 이제 저희는 독립예술영화 전용관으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통 독립영화, 예술영화를 우선적으로 이제 상영을 하고 있고, 그 영화들도 되게 다양하잖아요. 힙한 영화도 있고 고전이라고도 할 수 있는 다양한 영화, 예술영화들이 있는데 그런 걸 할 때마다 색깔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음.
기획전을 열 때마다 조금씩 색깔이 달라지는 영화 편집샵이었으면 좋겠다.
아, 영화 편집샵이었으면 좋겠다.
예, 그런 느낌이 났으면 좋겠다라고. 이게 이제 편집샵을 가면 내가 좋아하는 편집샵에 가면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나 옷들이 이제 쫙 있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내가 좋아하는 영화를 계속 상영해주는 곳?
음.
여기에 가면은 내가 좋아하는 영화가 있지.
음. 그러면서도 또 새로운 영화를 또 선보여주기도 하고.
아, 또 한편으로는 그렇게 소개를 하기도 하면서, 그래서 지금 그래서 또 잘 운영이 되고 있지 않나 싶어요.
네. 근데 저도 와보니까 어, 좋아하는 영화를 보러 왔지만 또 새로운 영화들을 계속해서 알아가는 그런 즐거움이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어쨌든 예술 영화를 틀잖아요, 라이카 시네마에서.
네. 네.
그래서 최근에 사실 아, 이런 얘기를 제 입으로 꺼내기 좀 그렇지만 <laughs> 안녕 내일 또 만나라는 제가 출연했던 영화가 여기서 이제 지브이를 했었어요. 그렇죠?
아, 그쵸. 네.
네, 그 이제 번외 얘기를 잠깐 하자면 사실 그 지브이
<laughs> 저희 친분 때문에 계획됐던 지부인데 이제 사실 주협 배우는 드라마 스케줄 때문에 도저히 이게 시간이 잘 안 나서 주협 배우 없이 이제 <laughs> 감독님이랑 이제 사빈 씨랑 심희섭 배우님이랑 이제 진행을 하게 됐었는데, 그래서 지금 이거 그때 사인 못 하고 가셔가지고 여기다 사인 지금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쵸 그쵸. <laughs> 맞아요. 맞아요. 아, 아, 네네네네. 탐나, 탐나지 않아요, 여러분? 탐나는데 오히려?
<laughs> 이거 우리 건데 근데.
어. 구월 십육일날 온 것처럼 해야 되겠다.
아,
포스터에는 지브이 날짜를 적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지브이를 참석했던 걸로.
아, 지브이를 그래도 잘 진행했었죠.
네. 이 공간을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 아, 라이카 시네마에서 지브이를 하고 싶은 어떤 욕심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혹시 저한테 해주시고 싶었던 질문이나, 아, 또 그날 또 moderator?
아, 아, 그쵸. 제가 moderator 데뷔를 하게 된 이제 아, 제가 참 준비도 열심히 하고 질문을 하려고 적어둔 것도 굉장히 많았는데 그래서 그 질문들을 다른 감독님이나 이제 사빈 씨랑 그렇게 해서 질문을 했었는데 어 그럼 지금 한번 질문 몇 개 그때 못했던 질문 한번 드려볼까요?
맞죠. 네, 아, 아, 여러모로 참 좋은. 네. 네. 아, 예, 감사. 아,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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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네.
그럼요.
인생은 가장자리에서 살아야 된다. 줄 위를 걷듯 아슬아슬하게 이런 대사가 중간에 있잖아요, 극중에.
음, 네. 네.
그래서 주협 배우는 혹시 뭔가 지금 내가 가장자리에 있다라고 느꼈던 순간이 있는지.
그쵸. 그래서 이런 순간들은 많겠죠. 또 넘어질 때도 있고.
음,
항상 드는 생각은 배우라는 직업 자체가 갖고 있는 어떤 그 불완전함이 이 멘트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배우라는 직업은 어쨌든 누군가에게 선택을 받아야 하고 그 선택으로 인해서 뭔가 내가 쓰임을 받을 수 있는 존재들이잖아요. 어떤 작품이 있어야 되고 배우 활동을 하고 있는 그 모든 순간들이 되게 모두가 아마 공감할 것 같은데요.
그쵸, 예,
되게 줄 위를 걷듯이 아슬아슬하게 살아가는 과정 중에 하나지 않을까?
그쵸, 예. 음,
라는 생각을 네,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아,
아, 그럼 반대로 저도 질문을 해볼게요.
네, 네.
일훈 씨한테도 그런 순간이 있지 않나요?
저의 지금 되게 주된 일은 지금 이제 라이카 시네마라는 영화 상영관에서 지금 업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어느 정도 이제 안정이 됐거든요.
음.
그전엔 아슬아슬했지만 지금 좀 안정된 느낌이 있어서 네, 지금 안정된 느낌이 있어서 어, 네, 지금 그쵸, 네, 그쵸.
음, 음. 아, 지금은 오히려 안정됐다. 아, 아, 축하드립니다. 쉬운 일 아닌데. 네. 한편으로 좀 부러운 게 있네요.
네, 아유, 저는 형이 부러워요.
<laughs> 이제 안녕 내일 또 만나라는 영화의 평행이론이 나오는데, 평행이론이 있어서 만약에 다른 우주에 어, 일훈 씨가 있다라고 하면 그 일훈 씨가 뭘 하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어떤 모습이었을지는 생각이 별로 들지 않고 즐거우면 즐거운 대로 힘들면 힘든 대로 저는 어떤 힘든 시간이 있으면 분명히 또 이제 다른 좋은 일이 생긴다고 믿기 때문에 그 상황을 잘 받아들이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되는 게
내 뜻대로 또 안 돼, 예, 어차피 안 되는 일이지만 배우라는 게 어떻게 아까 얘기했듯이 뭔가 감독이나 그 프로덕션의 선택을 받아야지만 뭔가를 할 수 있는 입장이니까 뭔가 계속 뭔가 너무 힘든 상황에서 아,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그쵸, 그쵸.
내가 이제 연기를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으로 하루하루를 보냈었는데 지금은 또 되게 뜻하지 않게 지금 라이카 시네마라는 예술영화 전용관에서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시간을 잘 받아들이고 그 시간을 잘 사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어. 아, 그래서 오늘 사실 어, 이 채널에서 사실 영화 소개를 같이 나눠보면 좋지 않을까 해서 저희가 준비한 첫 번째 어, 영화는 이제 크리스티안 페촐트 감독님의 어파이어랑 피닉스라는 영화를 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음.
어, 영화 이야기를 하기 전에 어, 크리스티안 페촐트 감독님에 대해서 혹시 조금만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독일 감독이고요. 독일인이고 이제 앞서 소개된 어파이어라는 영화는 이제 이 감독님께서 어떤 테마를 잡아서 영화를 만드시는 편인데 이제 어파이어라는 영화는 원소 삼부작에 속한 영화예요. 일단 첫 번째로는 물을 주제로 한 운디네라는 영화가 이제 어, 이십 년도쯤에 개봉을 했었고 지금 이제 소개하려는 어파이어라는 영화는 제목과 같이 불, 불을 주제로 한 영화이고 피닉스 같은 경우는 이제 역사 삼부작에 속한 영화예요. 그래서 뭔가 이 테마를 가지고 뭔가 그거를 구성해서 만드는 데 굉장한 엄청난 능력을 갖고 계신 분이고 독일 거장의 이제 새로운 영화가 이제 나왔다. 어파이어라는 영화가 나와서 이제 그 영화를 이제 개봉과 동시에 저희가 이제 기획전을 준비했었죠. 페촐트 감독님의 기획전을 준비해서 거기에서 이제 하나 피닉스라는 작품을 보신 거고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어파이어라는 영화에 대해서 한번 그냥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 되게 묘한 매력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제가 말하는 묘함이라는 건 어떤 그 상황적인 거하고 그 인물하고 뭔가 동떨어져서 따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뭔가 잘 융합되어 있는 듯한 주인공 남자의 그 욕망과 그 불이 막 다가오고 있는 그 순간과 그런 게 참 묘하게 계속 놓치지 않고 보게 만드는 그런 매력을 어, 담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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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네. 감독님이 가장 이제 갖고 있는 가장 조, 최고의 능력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렇게 영화를 이제 구성해서 만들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이제 젊은 이 글 쓰는 작가죠. 그, 그 굉장히 욕망 덩어리에 젊은 이제 이 예술가 되게 이글이글 타오르는 것 같은 어떤 그런 성격을 가지고 성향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와 이제 지금 극 중에서는 산불이 지금 저 멀리에서 일단 났다고 하지만 결국 그 산불이 모든 걸 다 집어삼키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굉장히 잘 융합시킨 영화죠. 그래서 굉장히 긴장감도 있으면서 되게 흥미로운 영화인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사실 어, 어파이어를 보면서 이 불이라는 어, 원소, 소재에 대해서 그냥 생각을 하면서 나왔는데 그 인물이 갖고 있는 어떤 욕망, 글에 대한 욕망이 뭔가 이 주변을 못 보게 만들고 모든 것을 태워버리는 그런 어떤 설정하고 너무 잘 맞는 것 같아가지고 어, 어쩜 이 산불이라는 소재를 갖고 인간의 그 욕망하고 이렇게 융합시켜서 영화로서 이렇게 되게 재밌게 보여줄 수 있지?
음. 어, 네네. 음.
하면서 되게 너무 신선하게 봤던 기억이 있어요. 혹시 그걸 보고 불에 대한 어떤 다른 일훈 매니저님이 혹시 생각하시는 그런 자기는 불을 이렇게 생각했다 하는 게 있나요?
어, 우선 이제 불이라고 한다면 저희가 딱 떠올릴 수 있는 얘기, 이미지는 되게 강한 어떤 그런 타오르는 어떤 이런 느낌이잖아요. 되게 근데 생각보다 이 영화가 아마 아까 말씀하신 되게 재밌게 보셨잖아요. 굉장히 불이라는 주제로 이제 영화를 만들었기 때문에 되게 강렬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엄청 가볍고 위트 있고 이런 느낌이 있어서 더 좋았고, 제가 생각하는 이 영화의 불의 소재에 대한 느낌은 저는 되게 마지막에 이제 예, 다다랐을 때 그 이후 서사가 되게 좋았는데 어, 같이 이제 그 젊은 주인공의 친구로 등장하는 이제 인물이 결국에는 자기 연인과 함께 그 산불에 휩쓸려서 이제 어 이제 목숨을 잃게 돼요. 그 시신을 이제 그 주인공이 보게 되는데 그걸 보고 나서 굉장히 많이 바뀌어요.
음.
많이 바뀌고 또 결국에는 그 소설을 완성하게 되기도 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불이라는 게 굉장히 타오르고 뜨겁고 막 열망, 뭐 열정 막 이런 거를 이제 상징하기도 하지만 뭔가 저희 뭐 농법 중에 화전농법 이런 것도 있잖아요. 어, 뭔가 불을 한번 싹 지나가고 나면 그 자리에 뭔가 새로운 걸 만들 수 있는, 환원되는, 재생하는 어떤 이런 의미도 들어있지 않나. 그래서 불이라는 원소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하고 그 성질을 영화로 잘 녹여냈다라는 게 느껴져서 저는
영상을 보시고 한번 어, 같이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어파이어, 어파이어라는 영화를 보고 저희가 지금 불이라는 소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불이 어떻게 다가왔는지 또 같이 댓글이나 이런 걸로 좀 같이 소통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쵸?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어, 또 라이카 시네마에서 그 시기에 이제 크리스티안 페촐트 감독님의 기획전을 했었어요.
네, 진행, 진행했었죠. 네.
근데 기, 뭐 워낙 작품 수가 몇 개 있다 보니까 뭐 다 보는 건 욕심이고 그래서 저는 그냥 한 편만 이제 추천을 받아서 시간이 됐을 때 봤는데 피닉스라는 영화를 봤습니다.
네.
어, 이 피닉스라는 영화는 사실 원소 삼 부작처럼 다른 시리즈잖아요.
그쵸. 이제 역사를 주제로 한, 역사를 테마로 한 역사 삼 부작에 속해 있는 영화고, 이제 트랜짓, 바바라, 피닉스 이렇게 세 영화가 역사 삼 부작의 카테고리에 있는 영화고, 그래서 피닉스를 관람하셨죠. 네.
그쵸.
피닉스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어, 아우슈비츠 사태 이후에 그 전쟁의 상흔을 입은 이 결국에는 이제 지금 수술을 하게 돼서 굉장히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잖아요. 본인이 이제 헤어졌던 그 연인을 다시 찾아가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 멜로, 이런 멜로 드라마와 이제 역사적인 상황, 역사 드라마 이거를 굉장히 한 번에 잘 묶어내죠. 근데 거기에서 이제 또 페촐트 감독님의 영화의 또 하나 특징은 그 주연 배우 캐릭터를 굉장히 잘 만들어낸다는 점인데, 그래서
음, 주연 배우의 캐릭터를 잘 만들어낸다.
그쵸. 예.
어.
물론 배우들의 연기도 굉장히 훌륭하지만 이제 결국에는 그 연기를 만, 그 역할을 만들어내는 건 이제 감독의 네, 역할이니까.
감독님의 생각이니까요. 네.
근데 그래서 이제 그 니나호스라는 배우의 연기가 진짜 너무 대단하잖아요.
아, 너무 매력적이었어요.
어떤 그 개인의 트라우마, 이, 이걸 가진 인물을 굉장히 입체적으로 구현을 해내서 결국엔 이게 하나로 묶어질 수 있는 데는 뭔가 또 배우도 대단하죠.
음. 맞아요.
그래서 그게 되게 페촐트 감독님 영화 중에 특징 중에 하나죠. 그래서 그 인물의 감정선만 따라가더라도 뭔가 이게 영화가 되게 어려, 예술 영화를 되게 어렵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 인물의 이 감정선만 따라가더라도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뭔가 충, 충분한 만족감을 주는 영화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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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파이어에서도 그랬고 또 피닉스에서도 그렇고 그 주연 배우들이 이끌어가는 그, 그 서사만으로도 되게 매력적인 부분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두 가지 정도가 나오는 것 같아요. 주요 인물, 캐릭터들의 특징을 굉장히 잘 부각시키고 매력적으로 만드는 그런 힘을 갖고 계신 것 같고, 또 하나는 어떠한 상황과 이 인과관계의 이야기를 이 두 가지를 굉장히 잘 버무려서 그 스토리텔링이 또 매력적으로 보여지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감독님이다.
네. 네. 어, 그래서 또 거장이겠죠.
아, 그래서 또 거장인 거겠죠?
네. 그쵸.
네.
네.
아, 그럼 마무리로 혹시 어, 지금 좀 추천해 주시거나 혹은 기대가 되는 영화가 있는지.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영화는 저희 한국 독립 장편 영화 중에 이번에 십일월 팔일에 개봉하는 괴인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괴인.
괴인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저희들 사이에서는 되게 뭐 뉴 상수로라고 이제 부르거든요. 좋은 감독이 나왔다, 좋은 영화가 나왔다는.
음, 어떤 그 감독님만의 색깔이 확실히 있나 보네요.
그쵸. 예. 그 생각이 확- 색깔이 확실하게 있고 영화도 너무 재밌어서 이번에 괴인이라는 영화 저희도 개봉을 하기로 했고 또 찾아와 주셔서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음. 아, 그러면 괴인, 영화 괴인 한번 저도 한번 시간 되면 꼭 와서 보겠습니다.
네. 아, 네, 보셔야죠. 네.
네, 다 같이 또 보고 또 괴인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님 의 그대들 어떻게 살 것인가 라는 영화를 사실 좀 기다리고 있었어요.
음. 어, 아, 진짜요?
네, 애니메이션은 워낙 좋아하고, 네, 그리고 애니메이션은 사실 되게 우선 재밌잖아요.
네. 음.
보는 즐거움도 있고, 근데 또 하야오 감독님이 거의 은퇴작처럼 내놓은 작품이기도 하고, 그래서 네, 저는 이제 그 영화 애니메이션을 이제 추천을 드리면서 저도 한번 보고 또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네요.
네. 네.
네, 앞으로 우리 영상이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 같은 거 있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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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우선 이제 뭐 많은 영화들을 소개하거나 그러지는 못하겠지만 이제 아까 앞서서 얘기했듯이 되게 영화 편집샵 되게 저희가 보는 영화만 보게 되잖아요.
네. 음. 네.
근데 이제 뭐 이 영상을 통해서 되게 이런 영화들에 관심이 없었는데 어, 되게 관심이 간다.
음.
페촐트라는 감독이 누구지?
음.
뭔가 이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한 해, 두 해를 거듭하면서 좀 이제 장기적으로 하면서 영화도 소개를 하, 했- 하고 그래서 앞으로도 또 저도 좋은 영화들을 잘 소개하기 위해서 또 열심히 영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저도 비슷합니다. 좋은 영화들을 계속 하나하나씩 알아가고 있는데 어떤 저희가 항상 보게 되는 영화들만 보는 거에 대한 조금 아쉬움, 그리고 또 새로운 영화를 봤을 때 또 다양한 얘기를 하면 또 좀 재밌잖아요. 네, 그런 의도에서 뭔가 이룬 매니저님하고 앞으로도 좀, 어, 좀 새로운 영화들, 좀 보, 놓칠 수도 있는 그런 영화들을 좀 이렇게 집어가면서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laughs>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